바로 갑시다. 빵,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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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쫙! 이렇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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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차! 이렇게. 쏜다, 쏜다. 총 쏜다. 아우, 막혔어, 여기. 부셔, 부셔. 아유, 아유, 아유. 저 도끼 쓰는 애 왜 이렇게 크냐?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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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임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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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공중에 띄우고 팹시다. 공중에서. 이 토스, 토스. 배구, 배구. 이 이름 뭐지? 코볼트 배구. 얘는 왜 이렇게 끝에 서 있어, 얘네는? 아까부터. 야, 죽었죠? 갑시다. 우리 철광석 먹어야 되지 않나? 가죽 다섯 개랑 철광석도 먹어야 되는데 철광석을 못 먹네. 계속 동광석, 은광석만 나오네요. 역시 퀘스트 아이템이 딱 되면 일부러 안 나오게 설정해 둔 것 같아요. 아, 폭탄이 있다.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옆에 폭탄 있어요? 안 돼! 폭탄 있어요? 폭탄 있어요? 아우, 여기도 폭탄 있고 얘네 왜 이렇게 폭탄을 좋아해? 아우, 터진다, 터진다. 부셔. 빠야. 그렇지. 잘했어. 알아서 터트리네요. 빵! 빵, 빵, 빵. 이렇게 공중에 뜨게 하고. 저 이 기술이 좋은 것 같아요. 공중에 뜨게 한 다음에 패는 거. 이 기술 마음에 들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열더라? 아, 이거 돌려야 되죠. 이거 어떻게 돌렸지? 이렇게 돌렸나? 반시계로 돌려야 되나? 시계, 아, 시, 이쪽으로 돌리니까 됐네요. 고고. 아, 진짜 괴랄하다, 패션. 머리는 막 완전 멋있는 투구 썼는데 막 꼬리에 리본 달려있고. 네, 뭐 취향은 존중해줘야죠. 이런, 이런 사람도 있지. 나름 우문탁한테는 이게 가장 예쁜 패션일 수도 있어요. 마치 제가 제 눈썹을 없, 없애듯이. 지금 눈썹을, 제 눈썹이 없잖아요. 이게 없는 게 아니고 그 머리 탈색할 때 같이 탈색을 하는 건데, 잠깐 탈색, 탈색 얘기 좀 해볼까요? 머리 탈색할 때 그냥 탈색을 해버리는데, 그 이유가 제가 없는 이렇게 밝은 눈썹을 선호하기도 하고 그리는 것도 잘 못하기도 하고 다듬는 게 너무 귀찮고, 제 원래 눈썹 모양이 안 예쁘거든요, 별로. 숱이 많긴 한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귀찮아서 사실. 근데 그냥 이렇게 진짜 이렇게 눈썹 없앤 지가 막 오 년이 넘다 보니까 그냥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서 눈썹을 얼마 전에 그려봤는데 <gasps> 익숙, 뭐야, 너무 못 견디겠는 거예요. 너무 이상해가지고. 저는 그냥 그렇답니다. 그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죠, 이렇게.
미의 기준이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그래서 저의 눈썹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셨다면 풀리셨을 거라 예상해 봅니다. 이렇게. 이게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그냥 머리 하면서 하니까. 맨날 막 그렇게 제가 그렇다고 아이고 피해 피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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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그렇지. 막 사실 제가 머리가 머리를 탈색해서 사람들이 되게 아이고! 여기 저거 없나? 없네. 보물상자 있을 줄 알았더니 없네요. 그 눈썹 문신? 아, 싫어요, 싫어요. 문신해도 내 눈썹이 남잖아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저, 저 원래 제 눈썹을 다듬는 것도 싫어하고, 다듬으면 좋긴 한데 그게 왜냐면 진짜 맨날 나고 맨날 해줘야 되잖아요. 너무 귀찮아요. 사실 제가 진짜 머리 때문에 오해받는 것 중에 하나가 제 진짜 막 무슨 외모 꾸미는데 관심이 되게 많은 줄 알아요, 사람들이. 근데 사실 저 그렇게 막 관심이 없거든요. <laughs> 믿, 믿으시지 못하겠지, 못하시겠지만 좀 뭐라 그래야지? 아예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게 막 엄청 신경 쓰질 않아요. 막 약간 그냥 내비두는 편이에요. 머리가 안녕하세요, 마영전이다. 아, 디엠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건가? 처음 오셨나요? 어서오세요. 오! 팬다 팬다 팬다! 팬다! 우와! 잠깐만. 뭐야? 아, 이거 뭐가 많이 맞았나? 지금 총을 많이 맞은 것 같죠? 멀리서. 아우, 얘기하다 보니 많이 맞아버렸네. 아유, 피하고 조지러 갑시다. 조진다 너. 나한테 독침을 쐈겠다. 아유, 피해 피해. 조져. 야, 죽어. 죽어. 아우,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 진짜. 자, 우리 포션 하나 먹을까요? 포션 엄청 많은데? 아우, 뭐야 이거. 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내가 컨트롤 <laughs> 못하는 건가? 왜 안 올라가지지 여기? 벽에 엄청 붙어서 가야 되나? 좁아가지고? 아, 이렇게 엄청 붙어서 가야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얼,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아, 여기 길이 완전 산이네. 뭐야, 얘는 또. 뭐지? 얘 왜 또 기어, 기어요, 얘?
뭐야? 일로 가요? 여기 처음 보는 맵인데? 아, 네네네네. 이거. 아, 뭐야. 하나 더 해봐. 안 되네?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요? 절로 점프해야 되나? 점프! 점프! 어, 이 벽으로 가네? 아! 아, 추락 데미지가 있구나. 띠로리. <laughs> 포션 먹어요. 아, 여기 뭐야? 여기 어려워요. 여기 왜, 왜 가질 못해? 저기 가는 곳 없는데? 계속 두근거려요? 왜? 뭐 홈런을 치다? 아, 이, 잠깐만. 일로 가는 거 맞죠? 온 거죠, 지금. 다리 이어져서. 아, 어렵네, 여기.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 눈덩이 떨어지는 그런, 돌 떨어지고 그런 애들이 무섭지, 이런 애들은 괜찮아요. 내가 온 곳 아니죠? 왜 몹이 없어? 온 곳이에요, 여기? 나 지금 돌아온 거예요? 뭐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길을 잃었다. 미아, 미아 우문탁이 되었다. 달려! 어떻게 가지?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여기도 길이 있죠? 이 길이 우리가 갔던 길인가? 온 길인데? 여기 올라오는 길인데? 여기서 아, 이렇게 여기 다리가 낮은 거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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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쿵짝! 그렇지. 쟤 죽여야 돼요? 떨어지네? 안 죽여도 되죠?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 또 내려갔다 오기에 너무 귀찮은데? 이야! 뿌아! 뿌앙! 피해! 폭탄! 폭탄 터져요? 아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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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너 임마! 너! 헉, 나왔다. 분노한 이쿠쿠. 싸우자. 변신할까요? 변신합시다, 우리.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부활이 지금 문제가 아니고. 구구, 구구. 그아! 당나가 되었습니다. 분노. 네가 분노했냐? 내가 더 분노했다. 싸워요. 사 번. 사 번도 쓸 수 있니?
어우유! 사 번. 사 번 쓰고 싶은데? 이 번. 이 번도 쓸 수 있나? 썼다. 자, 싸웁시다, 이제. 다크나이트! 빰빰빰. 평타로 조지면 스매시로 마무리. 스매시가 진짜 세요. 크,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방금 눈빛 보셨어요? 파랗게 빛나는 눈빛 보셨어요? 하, 우리 타기 당나귀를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좋아. 맵, 맵발도 받았네, 방금. 맵 조명발도 받았어요, 여기. 딱 파란 얼음 계곡이라서. 갑시다. 여기는 보스보다 맵이 더 어려웠다, 솔직히. <laughs> 맵 가는 게 어려웠어요. 응? 계속 게임을 사라고 메일이 와요. 못 봤어요? <laughs> 못 보셨구나. 이거를 저걸로 할까? 유튜브 비디오 올릴 때 썸네일로 지정할까요, 우리? 타기의 눈빛을, 아름다운 눈빛. 아, 대장간 먼저 갑시다. 아네스트한테 이거 가방 구해왔다고. 가방 구해왔어요. 그건 내 가방이군요. <laughs> 드디어 내 손에 돌아왔어. 역시 맘에 들어, 당신. <laughs> 자기가 원하는 걸 해줬으니까 마음에 드는 게 당연하겠죠? 고마워요. 다음에 또 부탁해도 되겠죠? 가방도 안 받나 봐. 뭐가 들었을까? 응? 수락? 파티에 초대하셨네요. 자, 용병단 가봅시다. 드윈에게 말을 걸어보죠. 무언가 찾아내었나? 에? 심즈 모바일에 중독되면 일상생활 못할 수도 덜덜. 넘나 바쁜 건 심즈 모바일도 했었나? 했었던 것 같아요. 저 심즈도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근데 모바일, 아, 하긴. 모바일은 계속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할 수 있으니까 일상생활을 못할 수도 있죠. 근데 컴퓨터는 딱 컴퓨터를 꺼버리면 되니까. 이것은 사제님, 이걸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오, 맞습니다. 이것은 여신상의 일부인 날개의 파편입니다. 하지만 이건 부서진 일부분이군요. 혹시 나머지 조각은 찾지 못하셨습니까? 당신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렇군요. 그거 큰일입니다. 나머지 조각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뭐야, 뭐 줬죠? 바지 준 것 같은데 지금? 정령연구. 이건 뭐야? 마법서군요. 마법사가 쓰는 건가 보다.
어, 잠깐만. 다리 갑옷. 아, 다리 갑옷 지금 거랑 똑같은 거네. 그럼 그냥 착용합시다. 겉에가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계속 자재 수확해야 되네요. <laughs> 그쵸? 그런 류들의 게임이 다 그렇죠 뭐. 성물의 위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막상 이렇게 되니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지 막막하군. 정찰병, 다른 정보는 없나? 조각상에 대한 정보는 없습니다만 혹시 성물이 주머니에 담겨 보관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머니라면 한 코볼트가 법황청의 문양이 거려, 그려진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 게 목격되긴 하였습니다. 그걸 왜 이제야 말하는 건가? 그, 그야. 보나마나 돈이 될 것 같으니까 혼자만 알고 있다가 빼돌리려고 했겠지. 뭐? 아, 아닙니다. 됐다. 이런 걸로 말다툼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성물에 관한 일은 매우 중요한 사안이다. 이미 로체스터에까지 보고가 올라간 상태이다. 서둘러 조사에 착수하도록 꾸물거리지 마라. 아, 이십일 일 날 리니지 엠 모바일 출시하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리니지, 리니지 모바일? 저 리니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리니지를 친척 오빠가 엄청 하긴 했는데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아무 생각이 없어요. 저 대신 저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 있는데 뭐냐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버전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스타크래프트는 제가 정말 초등학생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빅 팬이었기 때문에 조만간 리마스터 전에 그거 해보고 싶어요. 오리지널? 그 클래식 버전 방송을 해볼까요? 거기에 왜 그 캠페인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맨날 대전만 하고 캠페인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캠페인 한번 해보려고 생각해요. 근데 모바일 뭐 추천하시나요? 디엠님? 추천하시면 해볼, 해볼 의향이 있어요. 왜냐면 저 모바일 게임들도 많이 추천을 받고 있고 지금 모바일 게임들도 게임 방송을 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으면 해볼게요. 리니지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뭐 어차피 고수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 세상엔. <laughs> 혹시 들었어? 얼마 전에 여행자 하나가 마족에게 습격당해 목숨을 잃은 모양이야. 물론 이런 시기에는 그런 일은 흔하긴 하지. 전쟁 중이니까. 하지만 이번엔 고렌 신전, 고렌의 신전 근처에서 일어난 일이야. 본래 고렌은 작은 시골 마을이라 안전한 편이었는데. 그래서 디가 걱정이야. 디는 신전 때문에 자주 마, 마을 밖을 나가야 하니까. 지금까지야 괜찮았다고 하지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래서 부탁을 좀 할게. 네가 이번에 가는 작은 곰 출몰에는 하얀 곰이 출몰할 거야. 그곳에서 낡은 호루라기를 구해다 줘. 그걸 가지고 있으면 위급할 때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번에 뭐 전투가 또 곰 죽이러 가네요. 여관도 있다. 이거 뭐예요? 전투! 이건 뭐지?
아, 무슨 이 전투, 내가 했던 전투 목록을 볼 수 있는 건가 봐요. 이런 게 있구만. 시즌 원, 시즌 투. 전 아직 시즌 원을 하고 있죠. 그래도 반 이상 끝냈죠? 그래도 시즌 원 반 이상 끝냈다, 나. 많이 했네요. 양이 뛰노는 시간? 이게 뭐야? 에르나스와 대화해보자. 아, 우리 간디 아저씨와 얘기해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디 아저씨. 이야기 선택. 양이 뛰노는 시간. 오셨습니까? 이런, 제가 피곤해 보이시나요? 그게 사실은 요즘 들어 제가 종종 잠을 설치곤 합니다. 나이가 들어 늙은이가 되다 보니 그런 모양입니다. 허허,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십시오. 마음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티와 대화해보죠. 과도한 게임 플레이는 어? 어, 오케이. 하, 할아버지가 잠을, 잠을 못 주무신다고요? 저에겐 아무 내색 없으셨는데. 그러고 보니 아일리 언니가 얼마 전에 불면증이 나았다고 했어요. 진, 친할아버지인가? 되게 친근하게 말하죠. 그러니 그곳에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부탁드릴게요. 할아버지의 불면증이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요. 가보죠. 아일리에게. 지 혼자 나가지네? 나 나가지 않았는데. 이분 아까 그분이죠? 아까 그 모델 포즈. 근데 이름이 델리아님 엄청 이쁘시다요. 델리아가 누구지? 엔피씨죠? <laughs> 재밌어요. 이렇게 저 이렇게 사람 구경하는 거 좋아해요. 되게 센스 넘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과도한 게임 플레이는 <laughs> 한 시간이 지났어요. 자, 이제 잠깐 이거 말 걸고 우리 마영전 방송 끝냅시다. 이 말까지 걸고. <laughs> 그거라면 페넬라 아주머니가 전문가야. 자세한 것은 여자의 비밀이니 못 알려주지만 정말 효과가 좋아. 여자의 비밀이라고? 불면증? 왜? 페넬라 아줌마한테 물어보죠. 응? 밤에 잠드는 법 말이오. 그렇다면 잘 찾아오셨구려. 그거라면 아율룬 전통의 비법이 하나 있다우. 아, 페넬라 아줌마가 아율룬이 고향이죠. 아율룬 사람이에요. 보통은 밤에 잠을 안 자는 아이들에게 써먹는 방법인데 잠을 못 자는 어른에게도 충분히 통할 거라우. 양을 세는 법에 대해 들어봤수? 아, 물론 그게 비법의 다는 아니라우. 이건 다른 마을에서도 많이 써먹는 방법이니까. 아율룬 전통 비법에는 한 가지가 더 있다우. 바로 양 모형이구려. 엥? 털과 적당한 향료로 속을 채워 넣은 양 모형을 천장에 매달아 놓고 흔들리게 해놓으면 금세 잠이 온다우. 약간 애기들 그거 장난감 같다. 모빌 같다. 모빌. 그죠? 만들긴 어렵지 않으니 하얀 털만 가져다 준다면 내가 만들어주겠수. 아주 먼 옛날에는 하얀 예티 갈기로 양 모형을 만들었다던데. 아, 옛, 예티가 먼 옛날에 존재했던 종족이니까요. 한번 모아보면 어떻수? 그럼 이제 우리 예티 사냥하러 가야, 나, 가야 되나? 우리 아까 무슨 가죽도 얻어오라 그랬고. 작은 곰 출몰.
그렇죠. 작은 곰 출몰이네요. 자, 우리 숲에서 끝내볼까요? 그냥 수면 유도제 먹. <laughs> 여기 수면 유도제 같은 거 없나 봐요. <laughs> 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스팟입니다. 여기 아주 한가하고 새소리 들리고 나무 딱 있고 볕 잘 들고. 자, 오늘 그러면 삼십 분이 넘었으니까 인사드릴게요. 오늘 저의 마영전 도전기 십오 일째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불러드릴게요. 일단 누구누구 계시지? 일단은 우리 피자님, 비제이에스님, 피자님 오셔서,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레니시아님도 보고 계시네요. 그리고 어, 아, 잠깐만. 아, 그리고 엔엑스팔일 오늘 처음 뵌 분 같은데 디엠님. 디엠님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리고 우리 아까부터 계셨던 너라면 알 수 있을 거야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제가 안 떴는데 아이디가 안 뜨는데 혹시 인사해 주시면 제가 이름은 불러드릴게요. 자, 여러분 저 그러면 삼십사 분이니까 우리 열 시 채널 고정하시고요. 열 시부터 마비노기 방송이 있으니까 좀 이따가 봬요. 안녕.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우리 마영전은 수요일 변함없이 수요일 여덟 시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음, 음.